이게 누구야?
아, 우리 우리 현우님 오셨다 보셨나?
응?
현우님 오셨다 보셨나? 아, 그건 아니고 멤버 오셨다.
그걸 다 기억해.
아, 회사에서
다른, 다른 팬들. 에? 에?
아, 서브 서브 서브용으로 서브용으로 이제 막 너 차가 너무 커서 이런 다른 데 못 다니는 데는
아, 어, 아,
막 아침마당이나 이런데 뭐 예를 들어서 댄서분들하고 같이 안 다닐 때는 차 편하게 타고 다니라고.
하나 더. 어, 서브용으로. 어, 아.
박수 한 번!
오!
법인차라고. 그래서 일부러 앞에 번호판도 녹색이잖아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어.
아니, 뱀 있잖아.
아니, 그래서 바뀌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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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럴 수 있죠.
음, 음.
어.
어,
음.
어. 이, 아, 인천에 오시다가 가셨어요? 인천 비 와서 오시다가 가셨어요?
어. 그쵸.
아니면 오시다가?
풀.
어, 어, 어.
지금 상, 시국의 시국이라 지금 상황이 상황이라 그날 어제 이제 찍어놓은 사진도 있는데 아직 안 올려서 팬카페에 나중에 한 번에 몰아서 올려드릴게요.
예. 아, 아, 어.
머리랑 잘 돼가지고 지금 헤어쌤이 바뀌어가지고.
아니,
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어.
머리 예뻐요.
그러니까 언제 언제부터 바뀌었는데?
아니, 요즘 너무, 어. <laughs>
맞춰봐요.
아, 저번 주.
맞춰봐.
아니야.
이번 주부터 바뀌었어.
이번 주?
아, 이번 주 그래, 이번 주.
한 두, 한 두 번, 세 번 바뀌었어.
역삼동. 그러니까요, 이번 주.
아, 아,
두 번째 바뀌어 이번 주에 한 번 더 바뀌어가지고 이번 주에 한
마음에 들어요.
어.
마음에 들어요.
세 번째부터 바뀌어가지고 이번 이번 행사 때부터 바뀌어가지고 역삼 행사 때부터 바뀌어가지고
진짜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예뻐요.
영상 잘 올려주세요. 항상 잘 올려주시지만.
여기 여기요. 여기.
예, 아유 미안해요. 베베 꼬여서 그래. 네, 감사합니다. 고향집 잘 다녀오시고요, 명절 때. 감사합니다. 지원이 곧 나올 거예요. 응, 지원이 곧 나올 거예요. 아, 네.
음, 음, 음,
네.
아이고, 발랄하고 너무.
맞아.
그러니까.
감사합니다.
응.
아, 또 조심히들 들어가시고, 에? 오늘이요? 약간 개량 한복 느낌으로 해주신 거라.
어, 어, 예뻤어요.
예뻤어. 응, 예뻤어.
제일 빛났어요. 예.
네?
아, 영상
제가 제가 원래 카메라 비추는 데서는 안 주려고 하는데 너무 이게 미담 미담 너무 어거지 만드는 거 싫어해서 따로 주는데 오프닝 오프닝 때 그 멘트 때문에 오프닝 멘트 때문에
예, 예. 아, 음. 뭐야.
찍고 있는데
아니, 저기 이제 소나무 언니 어디 계셔?
감사합니다.
소나무 언니 어디 계셔?
네? 저 술 안 먹.
응.
술, 저 술 쉬는 날밖에 안 먹는.
언니 어디 계셔?
데이트도 하고 해야 되는데.
내, 내, 왜 그래? 어디 갔어?
먹지도.
어, 언니, 언니 이쪽으로 오지 왜? <laughs> 아니, 왜 이쪽으로 오지 왜? 구석에 있어, 쬐끄만 게.
하여튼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
저희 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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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벽에 가야 되니까.
네네.
네,
네, 들어갈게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명절 잘 지내세요.
잘 가세요.
조심히 들어가세요.
명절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
운전 조심하시고요.
네.
네. <laughs> 네.
회장님, 회장님이시네.
음.